와, 와, 와,
기숙사 씨씨티비 있던 사람은 약속 없이 좀 말이 안 되잖아.
와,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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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김 씨랑 전혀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일단 수법들을 보면
아이, 아이, 뒤집게 하려고 하네.
어, 뒤집게 하면 뒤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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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게.
어, 뒤집게 하려고 하네, 뒤집게. 어, 뒤집게. 어, 어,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시원하.
편하게 뒤집게 해봐, 한번.
어, 뒤집게 하려고 하네.
해봐.
적이 전혀 없는 걸로 최소한 납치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도
뒤집게 할 거야? 아가야, 뒤집게 할 거야? 아, 아, 우와.
어, 뒤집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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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는다. 어, 그때, 그래, 그래, 그쪽을 밀어. 팔 힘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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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른쪽을, 여기 찍어줘야지, 오른쪽. 오른쪽 팔 힘을.
응.
해가지고.
어, 오른쪽 팔 <laughs> 잡고 있네.
팔을 해가지고 지금, 지금 뒤집으려고 그러잖아.
응.
올리를 안 해.
아가야. 우와.
여기를 안쪽으로 좀 더 넣어. 이쪽 팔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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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지, 그렇지. 이쪽 팔을 좀 더 안쪽으로 넣어.
아가야.
아니면 돈을 노리고 납치를
이쪽 팔을 안쪽으로 더 넣으면,
아, 이 카메라 보면 걔도 렌즈 보니까.
근데 모르는
아!
어?
사람이라고 하면 이거 대체 어떻게 찾아?
아, 아,
우리가 본 씨씨티비 말고 범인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아, 됐다. 너무 무리하지 말자.
그래. 힘내, 힘내, 힘내.
됐어.
네. 그러면 거기 찍혔을 테고 누가 찾았는지 확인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랜만에 엎드려, 이거, 이걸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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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가.
조금만 더. 그래, 그래. 어. 발, 발, 발 줘.
못하니?
이거 더 줄게.
본인이요?
이렇게. 어.
김 씨가 그냥
이렇게. 해봤어? 이제 알겠지? 조금만 더 하면 돼. 무릎으로, 무릎하고 오른쪽 손으로 이렇게 딱 밀어야 돼. 왼쪽 손은 최대한 접고. 알았어? 네 몸이 통나무라서 그만 돌아가. 발만 이렇게 안 걸리면 돼. 오케이?
강원도 어느 편의점으로 보냈다길래
오케이? 알았었어?
응.
음, 그래.
비행기를 밤에 자료를 포맷해서 씨씨티비 자료가 없어졌어요.
알았지? 음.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볼래?
목 조심해야 돼.
그 며칠 사이에 까지 했어.
한 번 더 해볼 거야? 어, 싫은가 보네. 한 번 더 해볼까?
이렇게 해서 돈 뽑은 사람이 누군지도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고 지금 인상착의라도 확인을 해야
한 번 더 해봐. 자, 여기서,
응.
주말에 큰일
오늘 너무, 오늘 너무 많이 하면.
아니, 팔을, 어, 앞, 앞으로 하고,
응.
아니 그러면 지금
요거를 요렇게 하고, 어, 그렇지.
기숙사에 들어있는
아니, 무릎도 같이 이렇게 딱 밀어버려야지.
그 장면밖에
아니, 오늘 처음 하는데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해.
손을 이렇게 밀어.
어떻게 찾아요?
그렇지. 그렇지. 재밌지? 재밌지?
모르고
재밌지? 재밌어?
김씨 생활 반응도 없어요.
응?
꺼져 있고.
이 통나무를 지금 네가 관리를 하고 있는 거야. 관리를 해야 돼. 응, 여봐, 여기 통나무잖아, 통나무.
맨 땅에 해군이나 다름없지만 우선 김씨 실종 전날 저녁인 칠월 육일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칠월 칠일.